맥북 도킹스테이션 선택에 고민하고 계신가요? 아모란나 디스플레이링크 맥북 도킹 스테이션은 트리플 모니터와 듀얼 모니터 환경을 완벽하게 지원하는 15인치 1C타입 멀티허브로 한 번의 연결로 다양한 기기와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를 손쉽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. 4K 해상도를 지원해 선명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으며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호환성으로 작업 효율을 극대화합니다. 신제품으로 최신 제조 기술이 적용되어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하며 실제 구매자들은 복잡한 연결 없이도 빠르고 안정적인 멀티 모니터 환경을 구축할 수 있어 만족스럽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맥북 사용자라면 꼭 한번 경험해볼 가치가 있는 혁신적인 도킹 스테이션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